김영미는 누구인가? 김영미 후보는 우리나라 서울대학교에 해당하는 필리핀 국립대학교를 비롯하여 십여 년간 학생들을 가르치며 세계로 통하는 애국심을 키웠습니다. 그녀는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한 공동선을 추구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정치 소신을 통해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고자 합니다. 김영미 후보는 국민의 행복을 위해 전문적인 지식을 중요시합니다. 김영미 후보의 당찬 바람과 이념은 정의로운 행복한 세상이 자신으로부터 통하는 통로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국민이 자유롭고 경제적으로 평등한 세상, 행복한 공동체가 되도록 통로를 만드는 것. 정치인 김영미가 바라는 이념입니다. 감사합니다.